안녕하세요. 저 인상이 되게 좋아 보이셔서 그런데 혹시 찬물 샤워를 아시나요?
네, 오늘 영상은 제가 6개월 동안 찬물 샤워를 하면서 느낀 점, 찬물 샤워를 하면 좋은 점에 대해서 말하겠습니다.
찬물 샤워를 하면 피부가 좋아지고 몸도 좋아지고 머릿결도 좋아진다. 하지만 찬물 샤워의 진짜 좋은 점은 따로 있다. 찬물 샤워를 하기 직전에는 항상 두려운 감정이 생긴다. 하지만 막상 찬물로 샤워를 시작하고 나면 찬물이 몸에 닿는 것이 생각보다 괜찮다는 것을 느끼게 된다. 내가 느꼈던 두려움이나 불안이 사실은 별것 아닐 수 있다는 것. 찬물 샤워를 할 때마다 깨닫는 것이다. 찬물 샤워를 할 때는 나의 의식을 온전히 집중하게 된다. 샤워를 하기 전에 여러 잡생각이나 걱정에 가득 차 있었다면 찬물이 몸에 닿는 그 순간만큼은 그 어떤 걱정이나 생각도 잠시 잊어버리게 되는 것이다. 나는 보통 무기력하거나 기분이 다운되었을 때 찬물로 샤워를 한다. 이때 찬물 샤워는 내 하루의 전기 충격기와 같다. 다운된 나의 리듬이 찬물 샤워를 하고 나면 다시 돌아오기 때문이다. 찬물 샤워는 나의 하루의 리듬을 완전히 바꿔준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찬물 샤워를 하면은 찬물 샤워를 하기 전에 나, 그리고 찬물 샤워를 하고 난 후에 나가 다를 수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기력감에 빠지거나 아니면은 되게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일 때 그때 그 감정을 믿기보다는 아, 내가 찬물 샤워를 하고 나면은 더 괜찮아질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때그때 나의 감정이나 상태보다는 찬물 샤워의 힘을 더 믿고 있는 것 같아요.